아, 네. 일 차로 어, 참치 해체쇼 하듯이 이렇게 껍질만, 박스 껍질만 잘 깠습니다. 어, 제가 저번에 받았다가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반품했던 기존의 롤 바보다는 훨씬 어, 포장 상태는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돼 있고, 이 서브 포장 여기 옆에, 옆에 팔걸이 하는 것도 있고, 여기 보시면 볼트도 서스 볼트네요. 좋은 거네요. 서스 볼트고, 여기, 여기 보면 이게 팝, 팝 너트도 있네요. 팝 너트. 어, 팝 너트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고무, 이게 그 롤 바 파이프에 꽂히는 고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브라켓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이 브라켓은 제가 보니까 옆에 바 거는 거더라고요. 바 거는 거. 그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플레이트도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근데 플레이트 길이가 생각보다 좀 짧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짧네요. 그런데 제가 뜯으면서 한 가지 여기 옵션에서 빠진 게 있는데, 이 옵션에 보면 이 위에 올리는 무슨 바구니 같은 게 있거든요. 이렇게 트레이 바구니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또 빠져서 왔네요. 아, 정말 속상하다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또 좀 많이 속상합니다. 그, 그것도 옵션이고, 그, 그것도 분명히 사진상에 포함된다고 했었는데, 그래서 옵션가도 더 줬는데 그게 빠졌네요. 아, 짜증납니다. 이거 또 반품하려면 이 부피가 커서 되게 어렵습니다. 아, 그래서 일단은 조립을 하고 그, 그 바스켓 같은 바, 그 트레이 같은 바, 바스켓은 조립하고 나서 나중에 올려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조립을 하고 다시 판매자와 판매자한테 그런 게 빠졌는데 좀 추가를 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. 이제 완전히 해체를 해 보겠습니다.